와, 미쳤습니다. <laughs> 이 귀한 슈퍼카프, 외계인처럼 독특하게 생긴 친구들이 있는데 이 친구들이, 야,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슈퍼카푸치노라는 morph고요. Crested gecko의 morph 중에 한 종이고요. 굉장히 귀한 친구들입니다. 이곳은 지금 크레모아님의 사육방이고요. 사실 예전에 저희가 슈퍼카푸치노, 이게 멜라라고 했었잖아요.
맞아요.
지금도 멜라라 그러나요?
지금은 이제 슈퍼카푸치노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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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었어요.
슈퍼카프로 불러요? 슈퍼카푸치노가 거의 처음 우리나라에 나왔을 때 우리 베이비를 크레모아님이 예전에 아트렙타일에서 한번 저한테 보여주셨어요. 그때 이제 촬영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 이후로 지금 일 년 정도 지났나요?
네, 일 년 정도 지났어요.
와, 일 년 지났더니 이 귀한 성체 친구들을 <laughs> 세 마리를 지금 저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너무, 그리고 이외에도 귀한 친구들 많이 있는데 이 슈퍼카프라는 게 카푸치노가 우성 morph이기 때문에 카프랑 카프랑 만나서 이게 나오는 거죠.
네, 맞아요.
근데 이게 원래는 슈퍼폼이 우성 morph일 때 죽는 거잖아요.
그렇죠. 릴리는 원래 죽었죠. 지금까지 슈퍼폼이.
아, 근데 얘네는 이 형태로 나오는 거고, 이제 외형적인 특징이 있다면 딱 봐도 특이하긴 하지만 일반 크레랑 확실히 다르게 생겼네요.
그쵸. 비, 어, 그 볕이 없어요, 얘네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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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깃이 없고 눈도 약간,
맞아요. Solid eye 타입이 있고, 어, 이 친구는 완전 다 solid eye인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눈이 살짝 이제 일반 눈으로 돌아오고 있죠.
네. 아, 이렇게,
이게 완전히 다 다시 일반 눈으로 돌아오는 친구들도 있어요.
아, 지나면요.
예, 예.
그 색감 자체는 원래 이렇게 약간 연보라 빛이 도는.
네. 색깔 자체는 파업이 되면 이것보다 살짝 진해지고 대부분 이런 톤 유지.
어, 진짜 제가 계속 귀하다 귀하다 했는데 분양가가 좀 어마어마하죠 지금은.
그쵸. 지금은 많이 이런 성체 사이즈는 분양가가 거의 측정이 안 되고요.
아, 측정이 안 되는구나.
예, 예. 작은 애들도 많이 지금은 분양가가.
그럼 이게 슈퍼폼이기 때문에 얘네랑 아무거나 붙여도 무조건 카프가 나오는 거죠. 백 퍼센트 확률로.
네. 그래가지고 이제 카푸치노를 원래 검증하는데 시간을 좀 많이들 쓰시는데, 이제 이 친구들 가지고 브리딩을 하면은 검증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아, 와, 카프 자체도 굉장히 귀하고, 그럼 우리 카프가 어떤 건지만 살짝 볼 수 있을까요?
네, 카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야, <laughs> 어디가 어디가 잠깐만. 와, 이게 참 미쳤다. 이 귀한 친구들이 몇 마리야 이게. 대박이다. 이게 지금 카프죠?
네, 이제 여기 세 마리는 이제 카푸치노고, 얘가 이제 프라푸치노라고 이제 카푸치노랑 릴리랑 만났을 때 발현되는 그런 친구들이에요.
얘가? 와, 사실 카프도 퀄리티 차이가 요즘은 많이 나잖아요.
맞아요.
근데 너무 이쁘고, 혹시 그 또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카프의 특징을 좀 설명을 해주신다면.
어, 이제 설명을 해드리면 처음 나왔을 때는 되게 갈색 베이스로 나와가지고 구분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근데 이제 크면서 베이스색이 좀 어두워지고 카프들이 가지고 있는 몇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그것들이 잘 조합되어지고, 그리고 바디 색깔로 많이 구별을 해요.
아,
근데 이 바디 색깔도 지금 얘네들은 다 블랙 계열인데 이게 이제 옐로우 계열, 레드 계열로 또 베이스가 변환이 돼요.
네. 네, 카프도 이렇게 핀이 있고 없고는 그냥 퀄 차이인 거예요?
네, 그렇죠. 이 화이트도 이 안쪽으로 dorsal 안쪽으로 번지는 화이트가 있고, 이렇게 dorsal 바깥쪽으로 이렇게 화이트가 많이 먹히는 타입이 두 가지가 있어요. 네.
사실 이게 우리나라에서 처음 렙타일시티에서 개발된 그런 신모프인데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게 거의 수천만 원에 이르는 귀한 아이들이고, 와, 지금 이렇게 여러 마리 성체 심지어 데리고 계시고요. 프라푸치노는 이 카, 귀한 카프에서 릴리가 한 번 더 붙어서 저렇게 나왔다는 거고, 프랍이 사실 그러면은 일반 카프보단 더 귀한 건가요?
맞아요. 그쵸. 왜냐면 릴리랑 해서 한 번 더 나와야 되기 때문에.
콤 보니까
네, 그래서 요즘 릴리들 분양가도 다시 높아지고 있는 추세예요. 이런 콤보를 하기 위해서.
와, 야야야야야.
야, 우디.
오, 오, 대박, 대박. 야, 이것도 다 카프예요?
네, 얘네들도 이제 다 카프인데 보시면은 하나는 레드 색감, 하나는 약간 베이지 색감, 하나는 좀 black body.
아, 와, 그렇구나.
이, 네, 이런 식으로 베이스 색을 또 바꾸는 재미가 있어요, 카푸치노가.
아, 저는 기본적으로 사실 이게 카프에 생긴 줄 알고 있었거든요.
네네.
근데 아, 이게 이렇게 베이스 색이 다 다르면은 이럴 때는 어떤 걸로 구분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이럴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카푸치노를 워낙 많이 보니까 태어났을 때 그 body 색감이랑 패턴 이런 각종 종합적으로 좀 보기는 하는데, 그거를 약간 말로 설명하기는 그게 좀 애매해요.
네. 아, 아, <laughs> 말로 설명하기는 힘들구나.
예.
사실 이제 많은 분들이 뭐 꼬리에 이런 검정색이 먹히는 거니 뭐 하트가 있니 이런 걸로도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그거는 이제 백 퍼센트는 아닌 거예요.
예, 예. 네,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좀 전문적으로 아시는 분들만 또 구분이 가능하기도 하고, 요즘 이제 짜푸치노도 많잖아요. 카프 아닌데 막 카프라고.
아, 그쵸. 예, 예.
그냥 이왕이면 좀 믿을만한 브리더분들한테 데려가시는 게 여러분 좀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크레모아님 같은 경우에 카푸치노 가장 초창기에 시작한 분 중 한 분이기 때문에 카푸치노 모프 관심 있으시다면은 이런 분들한테 조금 좀 상담을 받아보셔도 좋을 것 같고, 사육방이 일산에 위치하고 있잖아요.
네네, 지금 일산이에요.
이사 예정이라고 하셨죠?
네네, 지금 다음 주에 이제 이전 준비 중이라서.
아, 그러면 어떻게 뭐 이런 예약 문의를, 예약 방문을 하나요?
네, 예약 방문은 이제 어, 카카오톡이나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연락 주시면은 일정 조율해서 예약하시고 오시면은 됩니다.
와. <laughs> 아니, 릴잔틱이에요?
네, 릴잔틱이.
와, 미쳤네 진짜. 보통 이제 이런 고가 모프들 같은 경우에 카프만 주로 취급하시는 분들은 아잔틱이 없고 아잔틱만 하시는 분들은 카프가 없고 이러는데, 야, 이분은 다 있네요. 와, 카프 프라푸치노, 뭐 슈퍼카프에 릴잔틱까지 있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전 세계적으로 가장 귀한 모프 중에 한 종이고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잔틱 자체가 이제 노란색이랑 빨간색을 지우기 때문에 얘네는 진짜 회색, 아니 검정색, 흰색 이렇게 남게 되는 거죠.
거기에 이제 릴리가 추가로 붙어서 더해지는, 너무 이쁘네요.
네, 그렇죠.
심지어 성체고. 와, 진짜 예쁘다. 야, 이거 우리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 어, 이 친구들 어떤 친구들이에요?
얘네는 이제 제가 키우고 있는 하몽이 라인이라고 하는 애들인데,
와, 와, 이거 미쳤다. 대박. 이 릴리예요?
네, 릴리인데 이제 옆구리가 조금 패턴이 딱 이어져 가지고 나중에 크면은 되게 풀 커버로 자라는 친구들이에요.
그러네, 특이하다. 와, 어머 어머 귀여워. <laughs> 여러분, 이게 애기 때 이렇게 작고 굉장히 귀엽습니다. <gasps> 근데 이 릴리라는 게 하얀색이 더 많을수록 귀하게 매니아 시장에서 여기잖아요.
맞아요. 이게 이제 고정력이 이렇게 나오는 애들이 많을수록 되게 귀한 애들이거든요.
아, 어, 부모 개체에서요.
예, 예. 근데 이 라인은 되게 고정력이 좋아가지고 계속 베이비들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아, 그러네. 얘 닮았네 진짜.
예. 예, 아까
위에는 이제 solid 완전 이렇게 가득 찬 흰색을 가지고 있고, 아, 쌍둥이 같네 진짜.
맞아요. 아까 애랑 되게 닮았죠. 예, 예.
얘네가 같이 클러치 메이트 뭐 이런 거예요?
어, 애가 한 달 먼저 태어나네. 그 다음 달에.
아, 첫째, 둘째.
예, 예.
<gasps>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이 친구는 이제 아까 그 친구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는데 유전자는 이제 프라푸치노로 들어간 친구예요.
아, 그러면 카푸치노의 릴리?
네.
와, 너무 이쁘다.
그래가지고 이 친구도 크면서 이제 도살 쪽이 쭉 올라가면서 머리 쪽만 이렇게 까맣게 되는 그런 형질을 가지고 있어요.
대단하네요. 이렇게 귀한 애들 정말 많습니다. 지금 제가 극히 일부만 보여드렸고요. 지금 이곳은 일산에 위치하고 있는 크레모아입니다. 크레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좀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누구나 올 수 있어요?
네, 그럼요.
아, 누구나 올 수 있다고 하니까 문의 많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잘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